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 알림 설정도요!
오늘은 로미 생일인데 케이크가 없다츄. 도대체 어떡하지 츄? 걱정하지 마, 하츄핑. 나 포실핑.
샤샤핑.
나 말랑핑이 케이크를 만들어줄게.
음, 내가 케이크를 만들어줄 거야.
아니, 내가 만들 거야.
아니, 내가 만들 거야.
아니, 잠깐! 그럼 우리 셋 다 케이크를 만든 다음에 하츄핑에게 선택하라는 건 어때?
좋아.
케이크를 만들기 전에 케이크에 올라갈 토핑을 만들어 볼까? 토핑 중에 제일 좋은 토핑은 바로 나 포실핑이 만든 솜사탕이지.
음.
짜잔!
아니지. 토핑하면 아이스크림이지. 야. 차랑.
아니지, 말랑말랑한 젤리지.
음. 그럼 지금부터 케이크 만들기 시작! 나는 솜사탕. 솜사탕 하면 뭘까?
솜사탕.
레인보우.
아, 레인보우.
아, 레인보우 좋지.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로 만들어야지.
아, 레인보우 좋지. 그럼 나는 뭐 당연히 아이스크림 하면 콘 아니겠어?
콘?
콘을 만들어줄 거야.
좋아, 난 젤리니까 쫀득쫀득.
어? 다들 그렇게 안 해. 나 따라해야지.
나는 식감이 좋으라고 짜잔 젤리를 넣어줄 거야.
아,
너네 따라하지 마. 어, 너무 귀여워. 이거 봐. 아니야, 보지 마.
아, 방금 방금 보라며.
이상해. 먼저 나는 케이크를 하얀색으로 만들 거야.
나는 콘을 표현하기 위해 옆에를 먼저 짜주겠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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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나와. 어떡해.
어, 이거 봐. 나 무슨 구름 같아. 대답 좀. <laughs>
아, 말랑핑 말 너무 많아, 진짜.
말, 말 시키지 마. 우리 집중 중이잖아.
조용히 좀 해.
어? 저기 좀 머리 좀 치워줄래?
와, 너무 잘.
오, 잘했다.
너무 잘했다. 와, 아이스크림 콘 같아.
그지?
대박.
오. 응? 이거 누가 터뜨렸어?
뭐, 어떤 거?
너무 불편하잖아. 누구야?
미안해. 우와, 너 점점 이상해져.
어.
<laughs> 야, 이거
<laughs>
넌 뭐야, 무덤이야?
음. 아니야!
잠깐만, 너 왜 내 거 따라해? 내가?
내가?
너 왜 내 거 따라하냐고!
내가? 음.
어, 지금 중요한 순간에 말 걸지 마.
예쁘다.
망하는 소리가 들리네.
근데 여기다 아이스크림 꽂으면 끝난 것 같은데 나는?
꽃이 다 졌네.
아무래도 하츄핑이 내 걸 고를 것 같아.
아니, 내 거 고를 것 같은데?
그건 절대 안 골라. 너 거는 절대로 고르지 않을 것 같아.
왜? 자, 어때? 잘 만들었지?
와.
난 솜사탕으로 구름을 표현해볼게.
솜사탕 그거 안 쓸 거야?
아니야. <laughs> 넌 말랑핑이야.
음. 뭐야 이거?
야, 자꾸 만지지 마, 내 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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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날라오잖아.
아, 근데 서로 둘이 똑같은 거야?
그래, 내 거 따라했다니까.
무슨 소리야.
지니.
완전 달라.
역시 내게 특색 있다.
찔리지?
그렇죠, 친구들.
자, 이렇게 해서 포실핑
샤샤핑
말랑핑 케이크가
완성! 일단 내 케이크는 말이지, 솜사탕 하면 레인보우가 떠오르기 때문에 이렇게 음? 내가 레인보우 색깔로 전체적인 거를 이렇게 줬고, 위에는 어, 솜사탕을 올렸는데 조금 조금 녹았어.
어디?
보이지? 아이스크림 케이크야. 근데 얘네가 너무 늦게 만들어서 녹았지만 맛은 진짜 맛있어.
괜찮아? 자, 그럼 이제 나야. 나는 젤리. 그리고 나는 주제가 있어. 이 무대의 주인공은 나, 젤리핑.
어, 말랑핑. 너 탈락이야.
너 탈락이야.
난 네 주제를 몰라.
나 말랑핑. 말랑핑.
하츄핑, 우리 셋 중에 누가 제일 잘했는지 선택해줘. 음, 나는 이 중에서
뭐야? 목이 뭐야, 나지? 커팅식을 갖겠습니다.
오.
우와, 대박이지?
오.
뭐야, 지옥이야.
아니야!
어, 그냥 이 아이스크림 맛있을 것 같은데.
그래, 나 이거 맛있어.
그거 진짜 맛있지?
다 녹았어.
잘 가.
자.
다들 너무해!
자, 이번에는 말랑핑 케이크.
말랑핑 잠깐만 비켜줘.
식욕 감퇴 색깔이야!
뭐야? 어때?
진짜 지옥.
색깔. 어? 색깔이 있지? 빨리 닫을게. 먹어, 마음껏 먹어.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네.
맛있다니까?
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로미의 생일 축하합니다. 로미야 축하해. 축하해. 나도 같이 소원 빌었어. <laughs>